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바로 뭐냐, 얼마 전에 제가 감스트 형님 컨텐츠를 나갔다가 태규가 이제 해병대 간다는 소식을 듣고, 감스트 형님도 해병대 출신이거든요. 태규 머리를 또 이제 직접 밀어주시고 좀 좋은 추억도 남겨주시고 해병대 선배로서 조언도 많이 해주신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저희 집에 오늘 찾아와서 이제 태규 머리를 밀어주신다고 하네요. 이제 스트 형님이 한 오 분 정도 후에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임태규 씨, 이제 곧 있으면 스트 형님이 온다고 합니다. 해병대 출신인 거 아시죠? 감스트 형님.
알지?
몇 기인지 아세요?
천구십사 기?
근데 기억해? 그거를?
어, 맞나?
설마 진짜면 소름?
마, 맞아?
천구십사 기.
헐, 어떻게 알아?
최근에 영상 많이 올리시더라고.
어, 해병대 관련해가지고.
그래서 다 봤지. 어, 저기 포항에서 산도 오르시고 다 봤어, 요즘.
음. 어, 도착했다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그 약속 지키러 왔습니다. 홍구제 홍구제 왔습니다. 갑자기 그 태규가 너 진짜 해병대가?
안녕하세요.
네.
방금 영상 저희 그냥 따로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형님.
어.
근데 제가 형님 해병대 몇 기인 줄, 몇 기인 줄 아냐 그러니까 알더라고요.
아, 외, 외우고 있죠, 당연히.
어, 너 몇 킬인데 몇 킬인데?
천구십사 기.
아, 야 근데 너, 야 이거 앉아서 얘기하자. 일단. 아니 근데 해병대 왜 가려고 하는 거야?
원래 해병대, 원래 처음부터 해병대 가고 싶었어.
아 처음부터? 아, 왜 뭐 강해지고 싶어서?
어, 네, 그런 것도 있고. 스테형 가니까. 무조건 가야지.
와, 야 이게 진짜 아니 그러면은 아니 형으로서 생각이 어땠어? 형으로서 솔직하게.
저는 솔직히 면제여가지고. 예, 예, 예.
그건 알고 있는데 해병대 간다고 하면은 이제 어떤 생각이 들 거 아니야. 갑자기 굳이 왜 이렇게 힘든데 가냐?
어.
아니면은 왜 가고 싶냐? 뭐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정신머리가 좀 약간 잘못된 게 아닌가. 왜냐면 보통 해병대 가는 걸 좋아해요.
예. 어.
근데 가면은 가, 가기 전이면은 좀 운동도 하고 체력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지금 그냥 가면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마인드라 형님이 오늘 또 한마디 또 제대로 해주시고.
어, 그게 그거 맞, 어, 맞지, 맞지, 맞지. 어.
어.
아니 운동을 하나도 안 하면 안 돼. 왜냐면 이게 해병대가 구타 이런 거는 사라졌는데 훈련은 더 빡세게 한대.
네. 아,
음.
내가 이번에 갔다 왔는데 다시 이제 마음을 다잡자 이런 의미로 엄청 빡세게 해.
아, 완전 아예 체력 훈련 아예 안 하진 않았고요.
어, 뭐 어떤 거 있어?
최대한 헬스를 하면서 아, 체력 훈련 안 하고 그냥.
근데 해병대는 그 이거를 뛰는 거 엄청 많이 한대.
네.
너 그 방독면 구부하면은 진짜 그 숨 안 쉬어질 수도 있어. 진짜 엄청 빡센데. 그리고 이제 목봉 체조하고.
음.
진짜예요, 형님?
어, 어, 장난 아니야. 잠깐만 아직 아, 일사단 이사단 안 정했지. 그러니까 너는 일사단 간다고 생각하잖아. 그럼 너는 이제 아 나 고생하겠구나 이 생각이야.
네.
왜냐면 훈련 개빡으로 해.
아,
아니 진짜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니야 진짜로. 그래서 나는 해병대 간다고 하잖아.
네.
한 세네 번 말려. 그런데도 간다고 하면 뭐 멋있다 가라 그래. 근데 어차피 이제 곧 입대니까 지금 취소 못 하잖아.
네.
가야지.
네.
약간 빨리 가는 건가 지금?
딱 정석, 정석 루트? 지금 스물한 살이니까.
아, 나랑 나, 나랑 비슷한. 너 근데 그거 후회할 거야. 왠 줄 알아? 너랑 나이 똑같은 거나 나이 나이 어린 애들이 해병대는 무조건 기수빨이라서 야 야 야 야 너 너 늦게 온 거 뭐 요구하면서 뭐 뭐 X 같냐 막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아, 정서가 네. 아, 아, 네. 아,
진짜로 계열받아 진짜. 근데 요즘은 다행인 게 뭐냐면 다행히 동기생활관이야.
아, 그, 그나마 조금.
어, 동기생활관이야. 어, 그나마 그런 건 좀 괜찮아. 근데 그 육군은 육군 뭐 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육 개월도 동기거든요. 육 개월도 동기야, 육군은. 근데 해병대는 이제 그 한 달마다 그거라서 아마 그런 건 좀 약간 좀 빡세고 그런 건 있을 거야 아마.
네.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그 해병대에서 그거 하지 않습니까? 그 공수.
아, 부대마다 달라, 부대마다. 예, 육군.
아, 그래요?
어, 어, 공수훈련 하고 싶어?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네가 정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부대가 예를 들어서 형은 유격대여가지고 헬기 레펠했거든. 헬기에서 줄 타고 떨어지고 난 산에서 막 훈련하고 이게 이제 유격대고 이제 보트 들고 하는 게 아이비에스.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공수가 진짜 이제 낙하산 타고 이렇게 딱 내려가는 건데, 야, 근데 이 자세가 돼 있는데?
네.
아니 근데 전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데 그러면은 그 약간 어떻게 보면 제가 군대를 안 나왔으니까 약간 전직 같은 건가요?
음.
그 지금 초보자 상태에서 해병 해병대 틀 안에서 거기서 이제 전직하는 건가요, 형님?
어, 그치, 전직하는 거지. 그치, 그치.
음,
어.
어.
네.
아니 그러면은 간 친구들이 있어? 해병대 간 친구들?
아, 친구 있어요. 한 명.
어, 근데 그러면 그러면 좀 도움 많이 돼. 걔한테도 물어보고. 그리고 해병대는 항상 그 선임 말만 잘 들으면 돼. 너무 오버해서도 안 되고. 근데 그게 이게 너가 깨닫게 될 거야, 그 순간. 그리고 진짜 절대 탄피 잊어버리면 안 되고.
네.
그리고 가서 암고라고 있어.
네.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뭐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피자 하면 햄버거 피 그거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고 진짜. 갑자기 물어본단 말이야. 어, 근데 내가 이번에 가서 해병대 가서 물어보니까 아직 외우고 이런 건 아직 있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그거 잘하고 이렇게 해야 될 거야 아마 진짜로.
음,
어, 좀 화이팅해 진짜로.
음.
어, 너 멋있다. 해병대 옷 좀 주세요 제가. 예, 머리 잘라. 오늘 머리 잘라줘야지.
어, 어. 아, 원래 옷 입고 자릅니까, 형님?
어, 옷 입고 잘라야지. 이제 이발병이 사라졌어.
아, 형님 저도 한번 입어도.
어. 아, 그건 안 되지.
<laughs> 아, 예.
아니 너는 병과 정하는 걸 정직이라 하는 사람이 내가 어떻게 이걸 주냐. 어?
아,
약간 여기 뒤에 여러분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오, 오.
어.
응.
아니 뭐 머리 자를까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할까요? 뭐 궁금한 거 더 있어? 해병대 갈 마음만 네가 먹었으면은 처음에 일주일하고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네.
지금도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만 안 가면 돼. 그때만. 진짜 아프거나 그런 사람들 돌려보낸단 말이야.
네.
그것만 거기서 잘 버티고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어.
근데 진짜 형님이랑 연- 연이 된 지가 그래도 꽤 됐잖아요, 태규가.
어.
예, 근데 또 공통점이 같아가지고 저는 뭐 축구도 솔직히 잘 보진 않거든요.
어.
잘 보진 않는데 얘는 맨날
아, 축구.
예.
어, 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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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이야?
맨날 축구 봐서.
어디 팬이야?
아스날.
아.
어? 예, 뭐, 뭐 있나요? 예, 예, 뭐 밀까요? 예, 일단
어.
맨유도 좋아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러면은 너 스타 종족 뭐야?
아, 스타.
어, 미안해. 형이 스타 또 우승자잖아.
아, 스타 너무 옛날 게임.
이, 이 친구가 근데 오버워치 top 오백까지 갔었습니다.
네.
오, 잘하네. 그러면 이제 발로란트는 안 하고?
아, 네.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발로랑 좀 많이 다르잖아. 그 오버 오버워치랑. 롤은 티어 어디야?
브론즈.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약간 비슷하긴 하네. 자, 좋습니다. 자, 앉으시고.
근데 태어나서 머리를 처음 미는 거예요.
아, 진짜로?
예, 아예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밀었어요, 머리를. 이거 제가 맨날 수염 밀 때 제가 밀, 미는 거거든요.
야, 자르고 나서 필승 한번 하자. 그래도 천 몇 킬로 가지?
네.
천 몇 킬로?
천삼백.
천, 천사백?
네. 천삼백.
와,
응, 예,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예.
어.
가자!
어.
가자!
가자!
오! 오!
자, 다 밀었습니다. <laughs>
오! 오!
약간 머리가 이거 옛날에 그 일본 일본 장수들 머리네.
가까이서 찍어봐.
야, 근데 시원하다.
야, 근데 원래 이렇게 짧게 잘라? 아니,
너무 짧아.
어?
아니 흰색이 보이는데? 맞아?
어?
응, 원래 맞아 이렇게.
어, 그래요?
원래 이렇게. 아, 맞아 맞아.
맞는 거 같아요.
머리 다 밀어. 아, 진짜야 진짜야.
아니, 아닌 거 아닌 것
아, 진짜.
아, 해.
아,
같아.
아니 해본이야.
아, 아,
왜 못 믿어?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어차피 그 하는 동안 길어서.
됐죠?
그리고 홍구가 이걸 줬어.
예, 어, 그래 해 임마. 어, 괜찮아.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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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갈래? 이렇게, 이렇게 가려, 이렇게 가려가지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네.
와. 이제 어느 정도 따로 내일 미용실 가서.
엄마 오열 확정이다 이거.
형도 한번 밀어봐.
난 어차피 임마.
아, 아니야 아니야.
어?
그 병과 선택하는 거 전직이라는 사람이 있고.
아.
아 근데 두상이 너무 이쁜데?
어, 그러니까 이거 놔두고 이거는.
음. 야.
아이고 참. 자, 이제 이렇게 옆으로 하겠습니다.
네.
자, 옆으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틀 남았을 때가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 그때부터가 진짜 원래 일주일 남았을 때가 제일 막 긴장되고 그러거든요. 아, 이게 뭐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가지고 마, 마음이 쓰리네 이게. 그리고 공병 안 돼, 공병 안 돼, 공병 안 돼, 알았지?
공병은 뭔가요, 형님?
공병이 이제 그 막 건물 짓고 뭐 만들고 이러면 엄청 힘들어 진짜.
어.
거기서 막 진짜 디스코 오는 사람도 많아 진짜. 절대 안 돼. 그리고 공병 나왔다면 인정해야 돼.
근데 제가 건축공학과라서 그런 걸.
아!
아.
숨겨 숨겨.
어떻게 숨겨? 이미 제출을 했는데.
아.
어?
큰일 나.
아, 야 수영은 어때? 수영은 잘해?
어, 아, 물에 뜰 수는 있어요.
아 그럼 됐다, 그럼 됐다.
그래도 형님 또 먹어주는 그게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해병대 또 전설 아닙니까, 형님?
나? 아 전설은 아니고 해병대 출신이지.
예. 예. 아, 예.
어, 전설까지는 아니고.
예.
자, 앞으로 다시 도시고.
음. 와. 거울 안 봐, 거울 조금 이따 한번 봐봐.
어.
야, 근데 형님 깔끔하게 잘 밀어주시네.
대충 된 것 같은데.
예. 아, 좋습니다, 형님. 좋습니다.
야, 멋있다.
어, 어, 어 충격적이네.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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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한번 볼래? <laughs> 아 근데 나쁘지 않아.
와, 이거
아니 근데 진짜 나쁘지 않아. 야 원래 삭발하면 이상한 사람 많은데 이 정도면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 아니 시력은 어때? 시력은?
저 시력 영 점 오 별로 좋지가 않아서.
아 근데 시력 좋아야 되는데 해병대는.
어, 왜요, 형님?
사격이나 그러니까 이거 하면 안 돼.
예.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이거 하다가 처맞은 적 있거든. 근데 지금은 다 없습니다. 그 선, 선임을 잘 안 보여가지고
아!
아,
이거 하다가 뭔지 알지? 그냥 선임 바로 패스 이거 해야 되는데 선임 앞에서 어 이거 하면 안 되거든.
아,
뭔지 아시죠? 그래서 시력이 좋아. 이것도 있고 뭐 사격도 있고
아,
음.
그것 때문에 해병대 원래 시력, 시력을 봤어 옛날에는 시력을.
음.
지금은 모르겠는데.
감사하다고 하고, 임마. 응?
감사합니다. <laughs>
야야 전역한 날에 사진 하나 같이 찍자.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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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해병대 위장복이라고 있거든. 그거 입고 하면 진짜 사진 하나 같이 찍자. 어? 내 약속할게. 내 마중 나갈게 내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아니면 너, 너가 저녁 날 놀고 싶으면 그 다음날 찍자. 다음날.
네, 괜찮습니다.
어. 자, 천삼백십육 위 임태규. 자, 경례 한번 하겠습니다.
음.
시청자 기대할 경례! 야, 잠깐만. 근데 그 사자 경례 이거 누가, 누가.
예?
괜찮아.
아니, 가서 배워, 가서 배워, 가서 배워.
가서 배워. 가서 배워가지고. 가서 다시 배우면 되겠다.
어, 근데 각이 나쁘지 않네. 너는 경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한번 해봐.
아, 여기서 배워.
아? 뭐야, 이거 아니에요? 사이야?
아, 잘 갔다 와라, 태규. 잘 갔다 와, 진, 어, 진심이야.
열심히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귀엽다.
이거 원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필승.
오.
근데 너는 아까 이게, 이게 뭐야? 그냥 이렇게
이게 안.
카메라
필승.
각 봐라.
찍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어, 어, 잘하고 잘하고 절대 다치지 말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사, 사격장에서 무조건 긴장해야 돼.
빨간.
알았지?
네,
야, 홍구야 간다. 진짜.
아, 고맙습니다.
야, 갈 때 그 이거 잘 가리고 갈게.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잘 갔다 와. 진짜 잘 갔다 와. 화이팅.
자, 이제 스트 형이 가고 나서 예, 태규 머리도 감고 난 이후의 모습입니다. <laughs> 봐봐, 야, 봐봐. <laughs>
와, 다 이, 아, 너무 너무 좋죠.
그 스트 형이 밀어주니까 어때?
너무 감사합니다.
하임아, 삼촌 어때?
괜찮아요?
어색해? 아빠도 머리 밀면 어색해?
아, 일자가 이렇게 크게 있었나? 갑자기 심해졌어.
봐봐.
원래 아니 이렇게 원래 안 이랬는데? 완전 빵꾸 났어.
아무튼 태규의 머리 밀기 컨텐츠 여기서 끝.
아, 완전 좋다.
끝.